자, 여기서 박형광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여보세요?
오.
네, 뉴욕 타임스퀘어에 나와 있는
타임스퀘어.
타임스퀘어!
박현광입니다.
네.
<laughs> 아니,
네, 제 뒤로 보이는 게 타임스퀘어고 브로드웨이도 이렇게 보임, 보입니다.
아니, 유엔에 보냈더니 왜 관광지에 가 있어?
제 유엔 그 본부 근처에는 가기가 좀 힘들어서.
일 호기, 일 호기 타보셨는데 기내식 맛있어요?
네.
아. <laughs> 아이고.
네, 기내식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 호텔도 굉장히 경치가 좋은 곳을 잡았네.
네, 지금 타임스퀘어에서 사실 호텔이 오 분 거리에 있고,
우선 이재명 대통령 기조연설에 대한 반응 체크해 봤습니까?
아, 사실 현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현장 반응은 없는데, 교민분들은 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니죠?
아 이거.
네, 영등포 아닙니다.
자, 오늘 권성동 한학자 연속 소환이 있네요.
네, 오늘 오후 한 시엔 권성동 의원을, 오후 세 시엔 한학자 총재를 소환합니다.
이게 대선 다음 날 통일교 지구장들이 한학자 총재한테 보고한 문건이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는데 제이티비씨 단독으로 나온 보도인데 어제 나온 거는 거기에 돈을 준 국힘 정치인 이름이 등장했다면서요.
통일교가 국민의힘 시도당에 후원금을 전달한 경위가 보고 문건에 담겼는데요. 당시 경북도당 위원장을 맡았던 김정재 국민의힘 의원 이름이 보고서에 등장했습니다.
음, 정확한 문구가 뭡니까?
한반도 평화서밋 책자, 한일 해저터널 정책 제안서와 후원금을 전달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후원금이란 말이 나오는구만.
네.
후원금이 금을 말하는 걸까? <laughs> 돈을 말하는 거겠지.
네.
자, 그에 대해서 김 의원 입장은 뭡니까?
후원자 중에 통일교가 있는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돈을 받았다는 사실은 부인한 게 아니네요.
네.
근데 그게 통일교 돈인지 몰랐다. 저는 이 해명은 사실이 아닐 것 같은 게 통일교가 돈을 주면서 누군지 모르게 주면 어떻게 영향력을 확보합니까?
그렇죠.
게다가 돈만 준 게 아니라 책자 제안서를 줬다면서요. 몰랐다고 믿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보기엔. 더구나 지구별 액수도 특정돼 있었다. 이게 보도인데.
대선 일주일 전 각 지구에 후원금이 전달됐는데 일 지구 사천, 이 지구 사천, 삼 지구 사천, 오 지구 오천, 전체 이억 천이라고 특정돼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이 돈을 확인하는 문자도 있었다면서요.
네. 대통령 선거 하루 전날에 삼월 팔일에 통일교 윤 씨가 총무처장 조 씨에게 총 이억 천 사용됐나요? 라고 문자를 보내니까 조 씨가 네, 맞습니다. 라고 답하는 문자가 확보됐습니다.
이걸 어떻게 빠져나가.
우리 통일교 총재님 이거 못 빠져나가니까 빨리 plea bargaining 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오늘 김건희 씨 첫 공판이네요.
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명태균 씨 공천 개입 의혹, 검진법사 혐의 등에 대한 공판으로 진행됩니다.
음, 그리고 내일은 뇌물죄 혐의로 특검 출석 예정이고,
네, 김상민 전 검사가 구매한 이우환 화백 그림 관련 조사가 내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특검이 뇌물죄 혐의를 적용한다는 건 김건희, 윤석열을 공범으로 묶었다는 얘기거든요.
네.
왜냐하면 뇌물은 공무원에게만 적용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김상민 전 검사 국정원 법률특보가 됐는데 이거는 대통령 인사권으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김건희가 그림 받고 뇌물로 윤석열이 인사권 행사한 공범 관계로 보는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되면 일억 이상이면 가중처벌, 십 년 이상 무기징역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건희 씨가 맞닥뜨린 혐의 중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리고 서울경찰청이 전광훈 목사 딸을 입수정했네요. 어떤 혐의예요?
특수공무 집행방해와 특수건조물 침입교사 등의 혐의인데요. 서울지법 폭동과 관련해서 영장에 혐의가 적시되어 있습니다.
어, 서울지법 폭동을 시켰다는 얘기네. 교사했다는. 어. 전한나 씨는 이제 전광훈 목사가 하는 돈벌이 사업들 운영 담당이거든요. 유엔 연설 우리 대통령이 한 김에 팔레스타인 이야기 짧게 하자면, 왜냐면 우리 정도 되는 나라에서는 이제 이 사안은 국내 시사처럼 바라봐야 합니다.
네.
그 정도 입장이 있어야 돼요. 이 정도 국제적 사안에는. 최근에 영국, 호주, 캐나다, Five Eyes라고 하는 미국의 동맹들, 앵글로색슨 정보 동맹인데 이런 나라들까지, 그리고 뭐 포르투갈, 프랑스 이런 나라들까지 팔레스타인 독립을 지지한다 하는 선언을 이어서 하고 있거든요.
네.
얼마나 많이 하고 있냐면 유엔 회원국이 백구십삼 개국이에요. 그중에서 백오십이 개국이 동참했어요.
오, 네.
거의 전부 동참했지. 우리하고 일본은 여기서 빠집니다. 왜냐하면은 군사 동맹을 맺고 있는 미국이 거기 들어가지 말라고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도 이 선언에 동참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이 말을 하는 건데, 이제 왜 최근에 이런 선언이 계속 이어지고 있냐면은 이스라엘이 최근에 서안지구 들어봤죠. 서안지구.
네.
서안지구의 정착촌 계획을 확정을 했어요. 이게 긴 역사가 있는 걸 아주 간략하게 핵심만 정리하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재작년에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쳐들어갔잖아요. 그러면서 하마스 격퇴를 내세웠는데 실제 목표는 팔레스타인 인종 청소예요. 이스라엘 땅에서 팔레스타인을 완전히 제거한다는 게 목적인데, 그래서 이제 가자지구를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네.
계속 폭격하고 있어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그 인종 청소 연장선상에서 가자지구 말고 가장 많은 사람이, 실제로 더 많은 사람이 모여 사는 곳이 예루살렘 동쪽이에요. 거기가 서안지구인데, 제가 구십 년대 피엘오 의장 아라파트로 들어봤어요?
아니요.
아라파트라고 있었어요. <laughs> 빈라덴은 알죠?
네.
예, 빈라덴 이전에 테러리스트의 대표격이었는데 아라파트를 제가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이 지역을 구십 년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어, 네. 오. 와.
구십사 년에. 아주 낙후된 지역이에요. 근데 여기, 어, 몇천 년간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입니다. 여기다가 정착촌을 짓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여기다가. 이게 무슨 의미냐. 팔레스타인 독립국가가 만약에 수립된다면 바로 이 지역에서 독립국가가 수립될 것이다. 그래서 피엘오 의장도 이 지역으로 돌아왔었거든요. 해외에서 돌다가.
네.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는 땅인데 거기다가 아니요. 이스라엘 정착촌을 만들어가지고 팔레-, 팔레스타인 사람 싹 쫓아내버릴 거예요. 팔레스타인 독립국가는 원천 봉쇄해서 없애버릴 겁니다.
음.
라는 선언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수십 년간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유엔이 반대했고 그리고 미국도 지지하지 않았어요.
네.
유엔은 그 삼 차 중동 전쟁이라고 있어요. 너무 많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짧게 합시다. 그때 점령한 땅인데 그 땅이 그걸 팔레스타인이 돌려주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두 국가가 공존해야 한다는 두 국가 해법이라는 게 유엔의 공식 입장이에요.
아, 네. 네.
근데 이스라엘이 거기다 정착촌을 지어버리면 이 팔레스타인 국가는 영원히, 영원히 수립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건 안 된다고 전 세계에서 팔레스타인 국가가 지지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거의 모든 유엔 국가들이 그렇게 나서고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엔 연설을 이 정도로 할 거면 우리도 이제 여기 동참할 때가 됐다.
네. 음.
미국과 별개로. 자, 여기서 유엔에 가 있는 우리 박형광 기자 잠깐 연결해 봐야 되겠어요.
네. 어.
자, 여기서 박형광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여보세요?
오.
네, 뉴욕 타임스퀘어에 나와 있는
타임스퀘어.
타임스퀘어!
박현광입니다.
예.
<laughs> 아니,
네, 제 뒤로 보이는 게 타임스퀘어고 브로드웨이도 이렇게 보임, 보입니다.
아니, 유엔에 보냈더니 왜 관광지에 가 있어?
제 유엔 그 본부 근처에는 가기가 좀 힘들어서 내일은 아마 어, 뉴저지 쪽에서 유엔 본부가 보이는 곳에서 보입니다.
<laughs> 유엔 본부에 보냈더니 <laughs> 타임스퀘어 한가운데 가가지고 관광지네. 자, 자, 우선 내가 궁금한 게 이거 일 호기, 일 호기 타보셨는데 기내식 맛있어요?
네. 네.
아. <laughs> 아이고.
네, 기내식이 잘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 사기 그릇에 나오는 기내식은 처음 봤습니다.
사기 그릇.
아하, <laughs> 거기 비즈니스석처럼 다 주는구나.
어. 네.
네, 좌석, 좌석 크기는 이코노미였는데 서비스는 비즈니스에 준해서 해주시더라고요.
자, 그 호텔도 굉장히 경치가 좋은 곳을 잡았네.
그래서 잘 먹으면서 왔습니다. 네, 지금 타임스퀘어에서 사실 호텔이 오 분 거리에 있고, 근데 경치가 좋긴 한데 제가 지금 숙소를 못 들어간 지 꽤 돼가지고 경치를 볼 일이 없습니다.
예. 자, 우선 이재명 대통령 기조연설에 대한 반응 체크해 봤습니까?
아, 사실 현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현장 반응은 없는데 교민분들은 그, 교민분들은 그와 관련해서 굉장히 어, 격려를 보내고 응원을 보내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교민분들이 현재까지도 많은 교민분들이 한국은 내란 상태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어서 내란 종식에 아, 좀 더 힘을 써달라. 그래서 이번 기조연설에서 좀 희망을 봤다. 그런 반응입니다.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니죠?
아, 이거.
네, 영등포 아닙니다.